빨방 들어갔노? 뒤에 있다가. 아따, 우리 군이 잘한다. 어? 못 넣었다. 뭐 뛰어온다, 여기, 여기. 뚜벅, 뚜벅. 어떻게 하면 저 별로 들어. 죽어봄. 1라인 둘이디. 아이고야. 어? 와이, 와이, 이래, 와이. 잡아라, 스나. 개피. 들어온다. 잡아라. 그렇지. 먹어. 아씨. 나 임상용 돼 있었었는데.
그래?
그 안경깨 기억나나? 아씨. 개실피. 아서 내 거. 자, 안 맞았니? 뭐고?
롱 다 뚫렸네.
너 폭간 쳤어, 짱나게. 스나 4명 미치 하위권이고. 물 졸라 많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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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나가 있네. 딴 놈에 싸우고 있다. 내려온다, 내려온다. 그렇지. 그렇지. 아, 까비. 그렇지. 띠띠띠띠. 빵빵빵빵. 보드 뭐였는데? 어, 잘한다.
얘 아니었는데? 말고 하나 더 했어.
개피 나이스. 나온다.
어, 잠시만. 아, 폭 가는데. 1호야.
어.
나이.
샷. 샷.
아, 잘. 와우.
아, 씨발.
깔.
존나 많은데, 1호야?
와, 1호야.
<laughs>
와,
일어나 간다. 있다, 1호.
음.
나이스.
뭐.
폭 뜨고 있어, 4피.
한 명 더.
이번에 복제해줬다. 나이스. 스나. 보스다, 보스. 자.
저희, 나이스.
자자. 딱 보였던 게.
1호, 1호. 왼쪽에 간다.
와.
잡았어?
않아, 공격 잘할 수도. 내 에임은 노답일세.
개 많아. 개 많아.
아, 걔 아닌데.
와, 폭 뭐야.